아, 아, 네네네. 저는 사실 저는 찍고 어디 올리지도 않아요. 그냥 찍기만 해요.
진짜요?
브이로그. 한결같은 취향.
어, 수염이다.
아, 진짜? 저기 화장품 똑같이 있어. 뭐 많지 않아. 뭔데 뭘 찍어야 멋있는 건데? 이 동영상을 발렌티노 뷰티에서 좋아합니다.
야, 우리 사진 찍을 거야.
시작하는 시점을 제가 손짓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. 아, 기다리셨.
경리야 너 힘들, 힘들지? 건강하자.
한, 딱 한 스쿱?
여기서 조금만 마셔. 맘마봉. 춘천 왔다니까 춘천. 춘천 가는 길.
다 가짜겠지. 어우, 야, 이거 상다리가 부러진다는 게 이런 거구나. 장난 아니다.
완전?
와.
내가 말했지.
반찬 많이 나오는
따뜻하다. 따 어쩔 수 없어. 입이 니들 입들이 기억해.
엄마.
엄마.
아, 뚝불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음, 그것도 아직 추천이야. 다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.
니넨 여기 딱이야. 집밥이야.
엄마.
야, 우리만 말 안 하면 조용하네.
계란찜 하나 시킨 이유. <laughs> 숟가락 두 스푼에 소맥 비율로 맥주를 탑니다. 처음에는 소맥 같은데 마지막에 꽃향. 마무리.
진짜 거북목 아니시고.
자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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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<laughs> 방금 약간 쇼맨십이었어. 알지? 마셔.
짠.
어, 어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맛있겠다. 매운 냄새 완전 많이 난다.
사천식 돼지고기 먹방이야?
야, 이거 여기 위에 짠 한번 하자. 야, 대짜 잘 시켰네. 야, 양이 이 정도면 돼야지.
아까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니?
아직 안주 안 먹었다, 얘. 포화 상태네, 포화 상태 여기. 야, 엄청 크다.
단면.
뭐야?
음.
야, 왜 이렇게 진짜 빨리 나온다. 접시 안 담겨요.
맛있지, 맛있지. 안 매워. 아씨, 더러워.
아니, 힘줄이 안 끊겨.
먹겠다는 그냥 의지. 맛있어, 맛있어.
여긴 너 쪽으로 틀어달라는 얘기 아니야, 이걸?
아니야, 나 널 찍고 싶어서. 야, 진짜 맛돌이날 먹더라고.
이제 우린 자연스럽게 토크하면 돼. 일상 토크 너무 신경 쓰지 마.
아, 좀 나오고 싶거든.
채널 방향이 갑자기 바뀌네.
아, 얘 목 아파. 편집해주세요.
야, 나는 이해좀.
이거, 이거 누구? 이거 누구?
정상적으로 한번 찍어줘.
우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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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정상.
정상적으로 한번 찍어줘.
어, 내가 단념할게.
왔어, 왔어, 단념. 왜 저래?